예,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1장 18절부터 25절까지 말씀입니다. 새벽 예배는 앞으로 매일 성경에 나와 있는 본문하고 동일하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1장 18절부터 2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요셉이 잠에서 깨어 일어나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여 그의 아내를 데려왔으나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아니하더니 낳음에 이름을 예수라 하니라. 아멘. 예, 어제 주일 예배 본문 말씀과 오늘 동일한 그러한 본문의 그러한 말씀이 오늘 매일 성경의 말씀입니다. 성탄절을 맞이하였기 때문에 동일한 내용의 그러한 동일한 본문의 말씀이 새벽 예배에도 매일 성경에도 나올 수밖에 없었던 것 같습니다. 어제 저희가 말씀을 통하여서 마태복음 1장 18절부터 25절까지의 말씀에서 사실 저희가 두 가지에 대해서 집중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에 대하여서 우리가 잘 아는 것이야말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에 대해서 분명하게 깨닫는 부분입니다. 첫 번째는 예수라는 그러한 이름에 대해서 어제 우리가 살펴보았었죠. 예수라는 이름의 그러한 의미가 무엇이었습니까? 여호수아라는 그러한 의미와 동일한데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는 분이라는 그러한 의미죠. 여호와께서 구원하시다라는 그러한 의미인데 마태복음 1장 20절 말씀에서는 21절 말씀에서는 예수라 하라 하고 나서 그 의미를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그렇다면 여기서 자기 백성은 누구였습니까? 바로 자신의 죄를 아는 그러한 자들, 이 자신의 자기 백성이라고 하는 것은 죄에서 구원받은 자야말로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것을 우리가 이야기하는 거죠. 왜 우리가 이것을 잘못 알게 되면 2000년 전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이 잘못된 그러한 길로 갈 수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를 로마서부터 구원하실 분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이고자 했는데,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우리를 우리의 죄로부터 구원할 분으로 오셨기 때문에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은 것입니다. 만약 우리가 예수라는 그러한 의미, 예수님이 오신 그러한 목적을 우리가 분명히 알지 못한다면, 예수님이 우리의 삶을 위하여서 행하시지 않으면 예수님을 예수님으로 받아들이지 않기 때문에 우리도 동일하게 예수님으로부터 떠나는 그러한 일들, 신앙으로부터 떠나는 일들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의 그러한 예수님이 오신 목적에 맞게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는 분으로 예수님을 믿는 것이 필요하다라는 것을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또한 우리가 임마누엘이라는 것을 통하여서는 우리가 무엇을 살펴보았습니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라는 그러한 것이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는 것이야말로 우리의 참된 도움이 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살펴본 것입니다. 우리는 세상에 다른 여러 가지 도움을 구하지만 사실 우리의 참된 도움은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 그리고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을 위하여서 이 땅에 오신 분이 바로 누구입니까? 바로 성육신 되신 예수 그리스도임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임마누엘이라는 약속을 주었던 지금으로부터 2700년 전에 아하스 왕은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그 참된 도움을 구하기보다는 앗수르를 구하였었고, 2000년 전 이스라엘 백성들도 로마로부터 구원할 그들의 어떠한 도움을 구하였으나, 그러나 우리는 그러지 말아야 되겠죠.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을 믿고 살아가는 것이야말로, 그렇게 믿고 행하는 것이야말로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신 것을 믿는 참된 성도의 그러한 믿음임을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또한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제 제가 이 본문 말씀을 나누면서 나누지 않았던 그러한 말씀이 있습니다. 그 말씀이 무엇이냐면 바로 24절과 25절의 그러한 말씀입니다. 오늘 24절과 25절 말씀을 중심으로 다 조금 더 여러분들과 같이 나누고자 하는데, 24절 말씀을 보게 되면 이렇게 하죠. 요셉이 잠에서 깨어 일어나. 요셉이 잠에서 깨어 일어나서 첫 번째로 한 것이 무엇입니까? 그가 첫 번째로 행한 행동은 다른 것이 아니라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여 그의 아내를 데려왔으나.
그는 이전에 자신의 두려워하는 마음, 걱정하는 그러한 모든 마음을 다 접고 그러한 마음을 이제는 다 버리고 새로이 행동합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그의 아내를 데려오는 것이었습니다. 이전에는 약혼자 마리아였으나 이제는 그의 아내를 데려온 거죠. 맞이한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뿐이 아닙니다. 25절 말씀을 보아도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아니하더니, 요셉은 마리아를 데려왔지만 예수 그리스도가 태어나시기 전까지 동침하지 아니하였습니다. 결국 이 말씀도 무엇입니까? 그는 하나님이 자신에게 주신 그 사명을 책임있게 다 행한 것입니다. 때로는 어떤 사람들은 이 말씀을 보면서 마태복음에 나와 있는 그러한 요셉의 모습들, 누가복음에 나와 있는 그러한 요셉의 모습들, 요셉의 모습이 특별한 어떠한 행동들이 없어요. 그러한 것들을 보면서 도대체 요셉을 예수님의 아버지로 세우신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라는 그러한 질문을 하곤 합니다. 요셉은 마리아와 같이 육신의 어머니도 육신의 어머니, 육신의 아버지라고도 할 수 없고 아무런 관계도 없지 않습니까? 라는 그런 질문이 우리의 마음속에 때로는 일어날 때가 있죠. 그런데 저는 요셉은 비록 육신적인 예수님의 아버지, 피를 나눈 아버지는 아니었지만 하나님이 그에게 주신 사명을 따라서 예수님의 법적이며 사회적인 아버지로서 그 사명에 충실하게 행한 사람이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법적이고 사회적인 울타리를 충분히 제공한 훌륭한 아버지였던 것이죠. 그리고 요셉이라고 하는 이 아버지를 통하여서 예수님이 그가 제공하는 그 법적 사회적 울타리 아래에서 안전하고 건강하게 자랄 수 있었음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사람을 저는 마태복음 1장 19절 말씀에서 요셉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이렇게 이야기하죠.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그 언약에 따라서 세상 사람들은 이렇고 저렇고 손가락질하고 때로는 왜 그렇게 행동해 바보같이 행동해라고 이야기할지 모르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충실하게 예수님의 아버지로서 행동한 사람, 그 사람이 바로 의로운 사람이었죠. 의로운 사람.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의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이것이 바로 요셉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또한 큰 은혜가 아닐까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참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 사람으로 그는 자신이 의로운 사람임을 그의 삶을 통하여서 증명한 것입니다. 우리는 참된 믿음에 따라서 우리가 이 말씀을 볼 때 우리가 참된 순종을 하고 있는지 우리는 우리 스스로에게 질문을 해보아야 합니다. 이 시대에 우리는 그렇게도 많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곤 합니다. 때로는 지금 이 새벽에도 새벽서부터 저희가 설교를 하고 있지만 때로는 설교를 통하여서 새벽 설교, 그리고 수요 예배, 금요 기도회, 또한 주일 예배, 주일 오후 성경 공부, 교회에서만 이렇게 성경 공부하는 것들이 이렇게 많습니다. 때로는 제자 훈련과 같이, 때로는 여러 가지 성경 공부를 통해서 우리는 더욱더 말씀을 많이 듣습니다. 그것뿐이 아닙니다. 때로는 사모하는 마음이 있다면 개인적으로 큐티도 하고, 또한 더 열정이 있다면 좋은 경건서적도 읽고, 이제는 인터넷이 발달되어 있어서 인터넷으로 훌륭하다라고 하는 유명 목사님의 설교를 찾아서 듣기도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렇게 많은 설교와 말씀의 홍수 속에 살고 있지만 참된 믿음의 성도를 찾기는 너무나 힘들다라는 것이죠. 왜 그렇습니까? 믿음이 있노라고 하면서도 교회 생활은 열심이지만 실제 삶에서의 순종이 나타나지 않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십시오. 오늘 말씀의 요셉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요셉은 임마누엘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약속을 받자마자 그 말씀에 순종하지 않습니까? 참된 성도의 표징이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말씀에 순종하는 것을 통하여서 나타나는 것입니다. 아니, 나타날 수밖에 없습니다. 순종이라는 행위로 구원을 받는 것은 아니지만 참된 그리스도인인 성도에게는 순종의 열매가 나타날 수밖에 없음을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도 요셉을 통하여서도 우리는 배울 수 있습니다. 어제 주일 설교에도 나누었지만 아하스 왕은 이스라엘에게 징조를 구하라는 약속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임마누엘의 약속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순종하지 않았죠. 그리고 2000년 전 이스라엘 사람들도 동일합니다. 그들도 약속의 예수 그리스도를 맞이하였으나 그들은 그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에 순종하기보다는 오히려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지 않았습니까? 반면 오늘 말씀에 요셉은 임마누엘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약속을 받자마자, 그리고 그 말씀을 듣자마자 바로 그 말씀에 순종하여 그의 약혼자를 이제는 아내로 맞아들인 것입니다.
오늘은 24일 성탄절 2부의 날, 예수 그리스도를 맞이하는 그러한 날입니다. 이러한 때 우리의 태도가 무엇이어야 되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순종의 모습이며 또한 순종의 태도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위하여 구원하기 위하여 오셨다라고 즐거워하긴 하지만 정작 그 예수 그리스도 앞에 순종하는 자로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에 대하여서는 망각할 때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임마누엘 되신다는 것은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우리의 삶 속에서 왕이 되시고 우리를 통치하시고 그리고 우리는 그 통치에 따라서 굴복하며 살아가야 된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참된 믿음은 참된 순종을 낳습니다. 요셉과 같이 성탄을 맞이하여 주의 참된 성도로서 순종하며 그 축복을 마음껏 누리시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